네, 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경기 광주 목현동에 위치한 자, 고급 villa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일반 villa와 아주 차별화가 된 고급 villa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단지 외부입니다. 자, 도로가 굉장히 넓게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현장은 총 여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차, 이 차 분양은 완판이 돼서 분양 완료되었고요. 마지막 삼 차 분양 지금 한 동 분양 중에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급 villa 단지답게 앞에는 또 경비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생활하기에 굉장히 편리하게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밑에 쪽에 메인 도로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메인 도로 쪽으로 버스, 광역버스 모두 다니기 때문에 교통도 아주 편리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이배재 터널이 개통을 해서 성남까지 약 오 분 거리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성남 상대원까지 빠르게 이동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성남에서 넘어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선호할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본적인 편의점이라든지 음식점, 각종 편의시설을 도보로 빠르게 이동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 텐데요. 단지가 정말 쾌적합니다. 곳곳에 조경수들도 심어져 있고요. 도로가 워낙 넓기 때문에 차량 입출입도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이 옆에는 이렇게 분리수거하실 수 있는 곳도 한켠으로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동은 이 앞동에 위치한 세대인데요. 이 동은 보시는 것처럼 다른 동과 다르게 외부 주차가 아닌 필로티 주차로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눈이 오나 비가 와도 차량 관리 확실히 하실 수가 있고, 외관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네요. 모두 적색 벽돌 타일로 마감을 잘 해주었습니다. 자, 그럼 내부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십이 인승 엘리베이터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실내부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의 평형 말씀드릴게요. 전용은 이십삼 평, 실사용 삼십사 평, 사십 평으로 이루어져 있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기본적인 쓰리룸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편 쪽에 리바트 제품의 화이트톤 신발 수납장이 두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데일리 슈즈 보관할 수 있게끔 띄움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 쪽으로는 타일로 마감된 벽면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기본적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중문은 삼연동 스틸 프레임 중문이고요. 약간 그레이 톤으로 짜여져 있는 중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바닥은 모두 현무암 느낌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 모던한 느낌으로 실내부 인테리어 도와드렸고요.
열고 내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부가 확실히 일반 빌라들과 다르게 차별화된 느낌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고요. 간단하게 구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편 쪽으로 작은 방이 위치해 있고요. 그다음 거실, 앞쪽 오른편에는 두 번째 방, 다용도실, 그리고 주방. 주방 옆쪽으로 넓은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른편에 메인 욕실이 위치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선의 편의상 가장 앞쪽에 위치한 방부터 설명을 도와드려 볼게요. 자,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이지만 안쪽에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만 배치해서 침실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어, 전시된 것처럼 이 옆쪽에 책상을 놓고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공간 마련이 잘 되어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또 쓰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두 개의 방과 거실이 모두 동향 쪽으로 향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기본적인 시스템 에어컨, 어, 작은 방인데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스룸은 이렇게 불투명 유리로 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공간 구분 확실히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기본적인 시스템장이 모두 잘 짜여져 있습니다. 옷 수납 충분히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공간도 아주 널찍합니다. 자녀분들 이용하실 때 너무 편리하실 것 같아요. 자, 전체적인 작은 방 구조 먼저 확인했고요. 그리고 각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신에 맞게끔 온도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안 쓰시는 방들은 꺼놓고 절약까지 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집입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에 메인 욕실인데요. 자, 욕실 같은 경우에는 아, 욕조가 있네요. 욕조가 있어서 목욕이나 반신욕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큰 장점이 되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본적인 세면대와 변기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모두 그레이톤이어서 굉장히 모던한 느낌이 드는 욕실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고 샤워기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자, 거실과 주방이 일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앞에 큰 전창은 동향으로 나여져 있어서 아침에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오는 느낌 받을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벽면은 모두 화이트톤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이 앞쪽이 아트월인데 아트월 공간도 넓어서 티비랑 티비장 충분히 배치할 수가 있겠고요. 바닥은 모두 통일성 있게 강마루로 시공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층고가 높고 바리솔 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눈이 부시지 않고 은은한 느낌의 실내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소파홀 쪽도 기본적인 사 인 소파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거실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겠고요. 다음은 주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에서만 볼 수 있는 고급스러운 리바트 제품 사용했고요. 메인 싱크볼과 그리고 보조조리대가 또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십일자 구조로 굉장히 편리한 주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식탁 공간 보겠습니다. 식탁 공간은 사 인 식탁 배치되어 있는데 조금의 여유가 더 있어요. 한 육 인 식탁까지도 놓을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주방 가구는 모던한 그레이톤으로 모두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자, 상판 쪽으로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가전제품 충분히 올려놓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리바트 제품의 싱크볼과 수전, 그리고 이 안쪽으로 보시면 모두 간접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밤에도 밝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맞은편에 보시면 또 보조조리대가 위치해 있는데요. 자, 밑에는 삼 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하츠 제품의 큐브 후드 마감되어 있어서 충분한 환기 가능하겠고요. 그 옆으로도 도마 같은 거 올려놓으셔서 조리할 수 있게끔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콘센트 충전할 수 있게끔 무선 충전기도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기본적인 밥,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과 수납장 아주 넉넉하게 마감을 잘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한 대라서 조금 아쉬운데요. 다용도실 공간이 또 넓어서 여분 냉장고를 넣으실 수가 있어요. 다용도실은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고 포켓도어로 마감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오른쪽 편에 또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보조 싱크볼이 있기 때문에 여분 세탁 빨래 확실히 하실 수가 있겠고요. 앞쪽에 넓은 환기창, 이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같이 배치할 수 있게끔 공간 마련 확실히 되어 있습니다. 건조기 안 쓰신다면 뭐 김치냉장고 같은 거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나오고요. 일 등급 나비엔 보일러 사용했습니다. 층고도 높아서 수직으로 올려놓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이쪽 두 번째 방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직사각형, 직사각형 구조로 아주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가구 배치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 나와 있습니다. 한쪽은 그레이톤 벽지로 포인트 벽지 마감해 줬고요. 역시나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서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지내실 수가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은은한 조명까지 있어서 시원한 느낌과 편안한 느낌 같이 드는 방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역시나 여기에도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공간입니다. 안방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이 정말 넓습니다. 전원주택에서만 볼 수 있는 마스터룸급의 안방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대형 평수를 가진 안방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앞에 킹사이즈 침대 놓고도 정말 여유로운 느낌 받을 수가 있고요. 저 안쪽으로는 뭐 책상이나 협탁, 드레스룸이 있지만 부족하시다면 붙박이장도 짜셔도 되고요. 화장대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고급 빌라답게 인테리어 및 공간 확장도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저 앞쪽으로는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 공간이 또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보기 전에 이 앞쪽으로도 넓은 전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그 앞으로는 아무도 들어서 있지 않습니다. 프라이빗한 공간 확인할 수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역시 기본적으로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침대 두 개가 들어가도 넉넉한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도 아주 널찍합니다. 자, 공간 구분 될 수 있게끔 미닫이 문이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쭉 들어오게 되면 기역자 구조로 시스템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부족하시다면 이쪽으로도 놓으실 수가 있는데 요즘 스타일러 많이 쓰셔서 콘센트 부분 자리 남겨두었고요. 스위치도 있기 때문에 밝게 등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쪽에 위치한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메인 욕실급으로 아주 넓게 잘 나왔는데요. 안쪽에는 샤워 부스가 있어서 물튀김 없이 편안하게 샤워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단차를 두었기 때문에 물넘침 없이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강화유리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 주었습니다. 역시나 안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가 있기 때문에 샤워 충분히 하실 수가 있겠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환기창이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거울 수납장, 세면대. 자, 안방 욕실에는 일반 변기가 아닌 일체형 비데로 마감을 해줘서 더욱더 쾌적한 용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 광주 목현동에 위치한 고급 빌라 보셨습니다. 이번에 삼 차 분양까지 왔어요. 굉장히 인기가 좋았던 세대인데요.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셔서 저랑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약 정리해드리면서 저는 다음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